안녕하세요. 자, 아까 말씀드린 건 진짜로 보내드리고요. 용돈은 각각 총 8명씩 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어제 알바하면서 BTS를 봤습니다. 네, BTS 어제 올림픽 주 경기장에서 공연했대요. 아침에 제가 10시 반 그 정도 하면서 연예인차를 봤는데 갑자기 BTS 차더라고요. 네, BTS 제가 여러분 부모 후배님들 언급 한번 했죠. 네, 제가 그 좋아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씩 제가 BTS를 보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예, 요즘 BTS는 요즘 노래가 많아요. 이제 My University는 조회수 2.5만 회, 버터 조회수 5.9억 회, 다이너마이트 조회수 11억 회, Promise to Dance 조회수 3.5억 회, 작은 것들 위한 시 조회수는 많아요. 다들 많아요. 예. 그래서 말입니다. 예. 저희가 이벤트를 하는 이유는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입니다. 자, 오늘 노래는 안 부릅니다. 그냥 노래는 안 부르고 그냥 3번만 찍을 겁니다. 오늘 오리온스. 예, 오늘 고양 오리온스. 제가 지금 맡고 있는 알바님이 두산 베어스 고양 오리온스. 예, 고양 오리온스 사령탑 강을준 감독님, 두산 베어스 사령탑 김태형 감독. 그렇죠. 선수들 제가 불러보죠. 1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 2번 타자 지명타자 호세 페르난데스, 3번 타자 좌익수 박건우, 4번 타자 우익수 김재환, 5번 타자 1루 양석환, 6번 타자 유격수 박계범, 8번 타자 2루수 강승우, 9번 타자 포수 박세혁. 네. 그리고 이제 박세혁은 안타 박세혁은 아닙니다. 안타 어제 9회 말 투아웃에 홈런 친 사람이 두산의 양석환. 양석환 응원가부터 한번 가보실게요. 양석환 안타 양석환 오오오오 안타 양석환 오오오오 안타 양석환 오오오오 양석환.
양석환. 이제 양석환 넘어갑니다. 안타 양석환 오오오 안타 양석환 오오오 양타 양석환 오오오 양석환 안타 양석환 오오오 안타 양석환 안타 양석환 오오오 양석환. 그리고 어제 홈런을 천 1회 말에 홈런을 친 호세 페르난데스, 호세 미구엘 페르난데스, 호세 미구엘 페르난데스 응원가부터 한번 가보실까요? 두산의 페르난데스, 두산의 페르난데스, 두산의 페르난데스, 안타를 날려버려 날려버려 페르난데스, 빰빰빰빰 두산의 페르난데스, 두산의 페르난데스, 두산의 페르난데스. 안녕, 바이바이, 쇼게인 안 김 현 우.